안녕하세요, 나방이들. 오늘은 엄청 유명한 어글리베이커리에 갑니다. 근데 여기 웨이팅이 엄청 길다고 소문난 데라서. 저거다, 대박. 미쳤다. 12시 20분인데. 나붕이들, 큐쿤이 자기 유튜브 하고 싶다는데 할지 말지 댓글로 알려달래요. 그럼 지금 한 25분, 30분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줄이 근데 저희 뒤로 계속 계속 생기고 있어요. 줄으면 또 생기고 줄으면 또 생기고 하고 있어요.
그냥 내밀어.
와, 대박! 들어왔어, 대박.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 어글리베이커리. 지금 여러분 딱 1시간 기다려서 들어왔어요, 저. 대파빵 비주얼 쩐다. 이게 너무 궁금했어. 아, 대파빵은 인기가 많아서 한 개씩밖에 안 돼요?
네.
아, 시그니처인가 보네. 제일 인기 많은 게 뭐예요?
대파빵이랑 크림빵 종류가
고구마. 감사합니다. 네. 이 빵이 주문한 게 많으니까 다들 기다리는데도 엄청 오래 걸리고 해서 줄이 빨리빨리 안 빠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대파빵은 솔드 아웃 됐어, 지금. 안에서 아마 더 만들고 있겠지만 지금 나와 있는 건 없어요. 1시 반인데. 우와. 여러분 대박. 엄청 샀어요. 원래 약간 웨이팅 하면서 사람들이랑 인터뷰도 하고 나온 사람들도 인터뷰하고 기다리는 사람들도 인터뷰하면서 재밌게 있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나는 그런 관종은 못 되나 봐요. 1시간을 웨이팅을 섰고 내부에는 테이블이 3개인가밖에 없고 거의 빵을 포장하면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앉아있기 때문에 내부에서는 안 먹고 빨리 집으로 가져가서 먹을 거예요. 아! 대박! 보여줘야 돼. 기다려.
아, 나 찍고.
찍어, 찍어. 아. 자, 여러분 대파빵. 진짜 대파가 이렇게 한가득 들어있어요. 보니까 그냥 대파만 들은 게 아니라 크림치즈 같은 사워크림인가? 아직 안 먹어봐서.
크림치즈.
크림치즈야? 크림치즈랑 체다치즈 들어있는 것 같아. 노란 거 보니까. 어때?
아하.
약간? 엄청 신기해요. 뭐랄까. 근데 약간 식사 느낌이에요. 엄청 푸짐하고 이렇게 대파가 있으니까 밥 느낌?
그때 팔 넣을 생각했을까?
응?
팔 넣을 생각했을까?
그니까.
안에 바질 페스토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더 맛이 조화롭게 맛있는 것 같아요.
파는 그냥 식감만 주는 것 같아.
근데 여기 양이 진짜 많다. 1,300원인데 진짜 완전, 와, 완전 완전 꽉 차 있어요. 짠, 여러분. 터치. 우와, 우와, 위에서 터졌어. 크림이 완전 꽉 차 있어요, 여러분. 지금 앙버터 빵인데 비주얼이 미쳤어요.
어글리 베이커리는 장판 깔아놓고 먹어야 될 것 같아. 맞지?
신문지?
어.
다 비주얼이나 뭔가 이런 것들이 안에 게 막 파괴적이야.
깔끔하게 먹을 수가 없어.
나도 밑에 보면은 크림을 이렇게 먹다가 안 될 것 같아서 잘랐거든요. 자르는 와중에도 터지고. 근데 먹기 힘든 만큼 비주얼은 또 엄청 엄청나요. 4,200원인데 진짜 완전 해자 해자. 마늘빵도 안쪽에 소스가 이렇게 다 묻어져 있어요. 근데 이게 완전 가득가득 묻혀 있어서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. 보통 빵이 소스가 없는 부분은 좀 맛이 없잖아요. 근데 이거는 모든 면적이 보면은 빵이 소스가 다 묻어있어요. 마늘빵 소스가. 오늘 평일이고 오픈한 지 제가 갔을 때가 20분밖에 안 지났었는데 줄이 이미 엄청 길었단 말이에요. 그런 거 보면 오픈 전부터 줄을 서시는 것 같아요. 저는 총 1시간을 기다려서 딱 들어갔고요. 제가 나왔을 때 보니까 줄이 제가 맨 처음에 갔을 때 서 있었던 만큼 또 서 있었어요. 거의 1시간은 기본적으로 기다린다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이 내일이 휴일이 있는 그런 평일도 아니었고 그냥 진짜 아예 평일이었는데도 웨이팅이 엄청. 그리고 들어가서는 오늘 파는 메뉴들이 이렇게 다 써있으면은 핸드폰 메모장 있잖아요. 거기다가 미리 이거 써놓으시면은 주문할 때 그러면 딱 보여주시면 엄청 편해 하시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빵만 42,650원어치를 샀었어요, 여러분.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이영자님이 텔레비에 나와서 찍어가지고 웨이팅이 엄청 난리가 났었거든요. 근데 그 전부터 웨이팅이 있다고 듣긴 들었었거든요. 미디어의 효과로 더 빵 터진 것 같은데 맛도 있어서 그렇게 더 계속 잘 되는 것 같아요. 요즘에 저희도 빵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빵집들을 항상 다니고 있는데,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글리 베이커리의 리뷰, 먹방 리뷰 끝! 안녕, 다음에 만나요.